반항적인 자녀, 왜 반항적인 아이가 됐을까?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해요. 저는 아이들에게 아주 관심이 많답니다. 그래서 지나간 아이들을 보면서도 저 아이는 몇 살일까? 집은 어딜까? 뭘 좋아할까? 30년 넘게 이런 관심을 가져보세요. 서당계 3년에 풍어를 쓴다는 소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면은 이 아이를 키운 엄마는 어떤 패턴으로 아이를 키웠는지가 딱 보이게 됐어요. 우리 아이가 청개구리 같아요. 이런 말 하는 거. 혼자서 곧잘 자라다가도요, 제가 더 잘하게 가르쳐 주려고 하면은 한마디만 하면은 안 해버리거나 또 반대로 해버려요. 무슨 심보가 그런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엄마도 참 많습니다. 8살 아들을 둔 엄마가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학교를 가는데 선생님한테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질문은 보통 5살에서 초등학교 저학년 엄마들이 많이 해요. 벌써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된 부모님들은요, 반항적인 아이를 사춘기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해버립니다. 사춘기를 엄마들은 반항기라고 생각하곤 하는데 저는 사춘기를 반항기라고 말하고 싶지가 않아요. 사춘기는 생각사, 봄춘, 시기기라고 생각합니다. 봄처럼 생각이 싹 트는 시기. 그래서 호기심과 의욕이 넘쳐나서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아지는 시기다. 여자아이는 엄마 화장품도 한번 발라보고 싶고, 남자아이는 아빠 몰래 아빠 차도 한번 슬쩍 운전해보고 싶고, 그런 마음. 반항하고 싶은 게 아니라 호기심. 부모님이 걱정이 되어서 안 된다고 할지라도 한 번쯤 해보고 싶어지는 나이가 아닐까. 너무 걱정 마시고 슬쩍 한번 모른 척 해봐 주세요. 큰일 나지 않습니다. 믿어주는 엄마. 엄마가 믿어주지 않으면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사춘기는 그렇게 넘어가는 거지 반항기가 아니에요. 3살까지 말 잘 듣던 아이가 슬슬 5살 되면서부터는 만만치 않게 됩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네이버 검색에 한번 쳐보는 거예요. 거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자아가 발달되는 시기다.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아이가 반항적인 행동이 이상한 행동이 아니구나 하면서 스스로 위로하는 삼지만은 막상 엄마는 아이와 부딪혀야 하니까 일상에서는 힘든 거죠. 이제 한번 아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뱃속에서 10달 동안, 태어나서 3년 동안 엄마를 뚫어지게 엄마를 살펴봤어요. 사람은 누구나 익숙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을 선호 반응이라고 하죠. 아이가 가장 익숙한 소리, 가장 익숙한 음식, 가장 익숙한 냄새, 가장 익숙한 습관, 뭘까요? 아이들은 아무리 좋은 분위기에 가더라도요, 낯설면은 나쁘다, 싫다로 받아들여요. 여기서 퀴즈. 내 자녀의 가장 익숙한 소리는, 가장 익숙한 모습 닮아가는 사람은 우리 자녀는 엄마를 가장 좋아하고 본능적으로 닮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왜? 가장 익숙하니까. 엄마의 목소리로 들려주는 말은 익숙한 음성이 좋아하죠. 잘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그런데 말을 안 듣고 반항적이다 라고 하면은 원인 제공자는 답 나왔죠? 우리 엄마들도 아이를 키울 때 헷갈렸던 부분이 있었어요. 이해는 합니다. 엄마들과 상담하다 보면은 거의 많이 듣는 질문이 그런지 몰랐어요. 몰랐다고 하기엔 자녀 양육은 너무 중요하고 귀중한 엄마의 몫입니다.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말하고 행동했던 것들이 쌓여서 지금 내 자녀로 형성되어 있는 관계죠. 엄마들을 관찰해 본 결과 크게 네 종류가 있더라고요. 첫째로 축소 둔감형 엄마, 두 번째로 억압형 엄마, 세 번째로 방임형 엄마, 네 번째로 공감질서형 엄마. 이렇게 네 엄마를 제가 알게 됐어요. 첫 번째로 축소 둔감형 엄마는 이런 식으로 주로 말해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충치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무섭고 싫다고 발버둥을 칩니다. 싫어 싫어 무서워 아프단 말이야. 이럴 때 우리 행복이 착하지, 아프지 않을 거야. 울지 않고 씩씩하게 치료 잘 받으면 집에 갈 때 엄마가 행복이 갖고 싶어하는 게임기 사줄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뇌물 공세를 펼치는 엄마. 아이가 어떤 마음인지 그냥 턱 접어두고요. 일단 얼르고 달래서 빨리 울음 그치고 충치치료 빨리 받게 하려고 하는 이런 엄마. 아이가 두려워하는 마음 별것 아니라는 접어버리고 축소시켜버리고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는데 급급한 엄마. 안 되죠. 아이가 지나가다 강아지 보고 무서워 이러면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안 무서워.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이러는 엄마. 아이의 마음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무시해버립니다. 더 심한 경우는요, 놀리거나 비웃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이게 최악입니다. 에, 우리 행복이 겁쟁이 얼레껄러리 얼레껄러리 우리 행복이 울보래요. 우리 아이 울보래요. 아이의 마음을 전혀 몰라주는 엄마. 아이의 마음을 퉁쳐버리는 축소 둔감형 엄마. 아이 눈높이에서 한번 보세요. 엄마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 사람이야 라고 입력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처음부터 반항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다 쌓여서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 몰라주는 엄마. 나도 엄마 마음 몰라줄 거야. 두 번째 유형 엄마. 그럼 못 써 하는 억압형 엄마. 약자인 아이에게 은근히 독재자처럼 말하는 엄마. 엄마가 하라면 해. 말 좀 잘 들어. 다 너 위해서 하는 거야. 엄마가 하는 말을 무조건 잘 들어야 한다고 하는 식이 되는 거죠. 아이들은 이해가 안 되면은요, 왜 해야 하지?
하는 수많은 물음표가 생깁니다. 그런 아이에게 아무런 설명 없이 명령조로 해버리면 점점 그 말을 안 듣고 싶어져요. 여기에 한술 더 떠서 화까지 내버립니다. 엄마가 뚝 그쳐? 뭘 잘했다고 울어. 아무래도 안 되겠다. 경찰 아저씨 불러야겠어. 앞에서 말한 축소 둔감형 엄마와 비슷하게 아이의 마음을 무시해버립니다. 무시감이 점점 쌓이면 내 자녀도 엄마 말을 슬슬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뭐든 괜찮아. 우리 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 난 우리 아이가 기 안 죽이고 키울 거야. 방임형 엄마, 공주병, 왕자병에 걸립니다. 우리 엄마 눈에는 내 자녀가 왕자, 공주로 보이겠지만 음식점에서 예의 없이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는 아이, 왕자, 공주가 아닌 미운 아이입니다. 자기 조절 능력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 주지 않으면 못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납니다. 사회 부적응자, 함께하기 어려운 아이로 자라나게 되죠. 아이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까지, 기 안 죽이는 것까지는 봐줄 수 있어요. 그러나 상황에 맞지 않은 행동까지 다 허용해버리면 안 됩니다. 아이가 자기 감정을 마음껏 표출했으니 건강한 마음을 갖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어떤 행동을 하든지 괜찮다고 허용해 주면은 행동의 이 한계, 한계, 한계를 알지 못해서 기분 내킨 대로 해버립니다. 자기 중심적 행동은 타인들이 싫어해요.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겠죠? 나중에는 엄마 말에도 통제가 안 됩니다. 엄마 이러죠. 엄마가 너한테 안 해준 게 뭐가 있니? 해달라는 거 다 해줬잖아. 넌 도대체 왜 그러니? 다 해주신 거예요. 다 해주시면 안 됩니다. 할 것은 반드시 하게 하고 하지 말 것은 반드시 하지 않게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내 아이 정말 잘 키우고 싶은 우리 엄마. 어떤 엄마일까? 네 번째, 최고의 엄마. 감성 질서형 엄마. 아이의 마음을 다 받아주고 공감해주는 엄마. 그러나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는 분명한 한계를 그어주는 엄마. 치과 가기 무서워하는 행복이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우리 행복이 치과 가기 무서워? 아, 그렇구나. 일단 싫고 무섭다는 아이의 마음을 만나주고 나서 엄마도 행복이만 할 때 치과 간 적이 있었거든. 그때 엄마도 무섭고 싫었어. 그런데 할머니가 이러시는 거야. 지금 치과 치료 안 받으면 옆에까지 썩게 되고 더 아프게 되고 그럼 어떻게 하지? 하시더라고. 그때 할머니가 엄마 손 꼭 잡아주시면서 이러는 거야.
아, 그래, 우리 치료 잘 받자. 그러니까 마음이 안심이 되고 덜 아플 것 같았어. 그래서 치료 잘 받았지. 그리고 치료 잘 받고 그다음부터 양치도 엄청 잘했어. 그랬더니 엄마 이봐 튼튼하지? 이렇게 부드럽고 자상하게 설명해 주면서 또 단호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엄마가 손잡아 줄게. 우리 함께 치료받으러 갈까? 라고 물어봐 주세요. 아이의 마음을 다 받아 알아주되 행동의 제한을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무조건 잘한다, 못한다, 나쁘다, 좋다 이렇게 나누지 마시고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게 해봐 주세요. 이렇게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면 스스로 판단해서 엄마에게 다가옵니다. 우리 아이들 엄마의 의도 분명히 알아차려요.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표현할 때까지 조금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세요. 작은 감정 변화를 놓치지 마시고 만나주는 자상한 엄마, 감성의 질서를 잡아주는 감성 질서형 엄마, 작은 것 하나하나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만 잘해주면요, 반항적인 아이가 절대 안 돼요. 점점 자라면서 궁금하거나 잘 모르겠으면 엄마에게 물어보게 되고 내 자녀와 엄마가 최고의 베프, 친구가 된답니다. 아이의 마음을 존중해주는 엄마, 아이도 엄마 말을 존중해줍니다. 스스로 해결 방법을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엄마, 아이는 독립심 있는 아이로 자라납니다. 그런 엄마 밑에서 자존감 높은 아이, 엄마의 보람이 되죠. 행복하게 질서를 잡아주는 감성이 풍부한 감성 질서형 엄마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